참 오늘 우리 성가대에서 아주 여운이 있는 좋은 찬양, 의미 있는 귀한 찬양 불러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이 사순절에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지나가기조차도 꺼려했던 이방인의 땅 거라사를 예수님께서 방문하셨습니다. 거라사 지방은 갈릴리 호수 건너편에 있는 이방인 지역에 있습니다. 거라사라고 하는 마을은 겉보기에는 부유하고 평화스러운 곳입니다. 주로 이들의 생업은 돼지 사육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시 이 목축업, 돼지 사육은 대단한 부를 창조, 창조했고 그 지역에서는 막강한 수입원이 된 것입니다. 이 지역에 방생하고 있는 돼지만 해도 약 이천 마리 가까이, 가까이가 됩니다. 성경에서는 거의 이천 마리 가까이가 이 거라사 지역에 살고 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동네 그리고 평화스러운 동네에도 남들에게 말하지 못할 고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을로 돌아가시는데 길가에, 이 거라사 길가에 공동묘지가 있는데 이 공동묘지 지역에는 짐승처럼 보이는 한 귀신 들린 남자가 예수님을 보고 소리치고 그리고 허공을 향하여 주먹질을 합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너무나 큰 귀신이 들려서 마을 사람들조차도 이 지역을 지나가기가 꺼렸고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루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 지역을 지나가는데 귀신 들린 남자가 예수님께 주먹질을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소서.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
여기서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마소서. 누구의 소리예요? 귀신 들린 남자의 소리입니다. 이 귀신 들린 남자는 주님 앞에 이렇게 말해요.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데 왜 나를 괴롭게 하려고 이곳에 왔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괴롭히려고 그 지역에 지나가셨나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아니요, 우리를 피곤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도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요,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룩하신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괴롭히고 그리고 고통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향하여 할 수 있는 말이라고 한다면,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히지 마세요. 이 말씀을 그대로 직역하면 우리 서로 상관하지 말고 모른 척하며 지냅시다. 우리 모른 척하면서 서로 적당하게 지냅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마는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지금 어떤 관계입니까? 아무 상관이 없는 관계입니까? 서로 모르는 척하고 지내야 할 관계입니까? 아니면 예수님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지내야 할 그런 관계입니까? 예수님, 너무나 가까이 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나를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저는 불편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도 간혹 있단 말이에요. 어떤 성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교회에 깊숙이 들어가기 싫어요. 교회에 깊숙이 들어가면 거치장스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교회에 깊숙이 들어가면 헌금도 해야 돼요. 봉사도 해야 돼요. 기도에도 참석해야 되고 구역 예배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전 깊숙이 들어가기 싫어요.
여전도에 인볼브 된다거나 구역 예배에 인볼브 되면 되면은 때로는 회장님이 전화하고 구역장님이 전화와서 귀찮을 때가 한두 가지 아니니까 저는 교회하고는 거리를 적당히 두면서 믿음 생활하기를 원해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성도들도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물어보죠. 그게 뭐 이렇게 귀찮은 겁니까? 오히려 그의 성도님들 복을 받게 하시려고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려고 하는 것인데 그게 뭐 귀찮은 거예요. 그러면서 꼭 한마디 던지죠. 깊이 깊이 들어가면은 교회를 너무나 알게 되고 교회를 알게 되면 실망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냥 적당히 예배 드리고 내 신앙 관리만 하고 나는 그렇게 믿음 생활 할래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단이 가해다 주는 생각이에요. 사단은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적당한 거리를 두게 만듭니다. 사단은 나와 교회와의 관계를 적당한 거리를 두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적당하게 믿음 생활하는 겁니다. 적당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적당하게 믿음 생활하다가 인생의 낭패를 당한 사람이 있죠. 사도행전 이십 장 구 절에 보니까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있어요. 교회가 예배가 시작됐습니다. 예배가 시작됐는데 어떻게든지 예배당 안에 비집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예배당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비집고 들어갈 틈들이 없어요. 그래서 유두고는 창가에 앉았습니다. 발 하나는 바깥을 향하여 얹혀놓고 발 하나는 교회를 향하여 얹혀놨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 앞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듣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말씀, 베드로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있는데 유두고는 발 하나는 바깥으로 기대고 하나는 교회 안으로 기대고 있으니까 말씀을 듣다가도 바깥 세상을 구경합니다. 교회를 바라봅니다. 예배 중에 이런저런 생각이 들어와요. 그리고 잠이 잠깐 졸았습니다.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져 죽어버렸어요.
어떻게든지 우리는 예배당에 비집고 들어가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적당하게 걸터 앉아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거예요. 생각은 다른 데 있는 겁니다. 졸면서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엉뚱한 생각을 하기도 하고 세상 생각도 하기도 하고 말씀을 듣기보다는 성도들의 모습들을 보기도 해요. 여러분, 적당히 믿음 생활하면 영적으로 내가 나태해지기 쉽고 결국은 나에게 가져다주는 유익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영적으로 게을러지면 우리가 죽어요. 목회를 하다 보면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할 성도들이, 주님께 매어 달려야 할 성도들이 주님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져가는 성도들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 가까이 가지 아니하고 엉뚱한 데 관심이 있어요. 엉뚱한 곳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자기의 관심 분야가 아닌 부분 앞에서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 신앙은 에브리데이에 매일매일 주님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신앙은 그냥 교회 와서만 잠깐 생각하고 일상생활 속에서는 주님 생각 안 해요. 다른 생각을 더 많이 해요. 그러다가 어쩌다 한번 교회 나와서 보니까 이 말 저 말 해야 할 것들이 많아요. 자기 생각을 자꾸 강요합니다. 그러다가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아니하면은 실족해요. 상처를 받습니다. 교회를 떠나요. 어떤 분은 조금만 자기의 자존심이 상해도 교회를 등져요. 어떤 분은 가정이 어렵고 생활이, 사업이 어려우면 교회를 등져버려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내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주님을 더 가까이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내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주님을 더 멀리하고, 내 인생에 골치 아픈 일이 있을 때 교회를 멀리하고 성도를 멀리하면 결국 영적으로 죽는 거예요.
요한 삼서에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했는데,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려고 한다면 전제조건이 뭐예요? 내 영혼이 잘 돼야 돼요. 영혼이 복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은혜 충만해야 됩니다. 말씀 충만해야 됩니다. 주님과 늘 교제하고 소통하고 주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야 돼요. 아, 내 인생에 왜 자꾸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나. 아, 그렇구나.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라고 하는 사인이구나. 왜 내 몸이 아프지? 왜 그렇지? 아, 주님을 더 가까이 하라고 하는 사인이구나. 정신적으로 혼란스럽고 마음이 산만해지고 쓸데없이 분주한 생각이 막 들어갈 때에 아, 주님을 가까이 하라고 하는 사인이구나. 목사인 제 자신도 때로는 잡념이 들어올 때도 많고요. 이런저런 생각으로 마음속에 막 흥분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 마음의 생각대로 해버리면 꼭 사건 사고가 터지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이럴 때 주님 찬양하라는구나. 그래서 목양실에 앉아서 혼자 찬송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다 보면 제 마음속에 평안함이 있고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고, 그리고 돌이켜보면 아, 그 순간 잘 참았구나, 이런 은혜가 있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에 자꾸 분주해집니까? 뭔가 꼬이는 것 같습니까? 정신적으로 흥분해지는 것 같습니까? 뭔가 좀 느낌이, 필링이 이상해져요. 그러면 아, 이럴 때일수록 주님을 더 가까이 하라고 하는 사인이구나 하고 그 순간 주님을 묵상하란 말이에요. 주님을 묵상하면 주님이 내 마음속에 들려주시는 크고 비밀한 일이 있어요. 저랑 한 십여 년간 교제해왔던 집사님이 계셔요. 늦게 오십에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예수님 믿기 전에는 그럭저럭 살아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세상을 떠났어요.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남편이 세상을 떠났으면 이 외아들이 아빠 역할을 하고 어머니의 마음을 많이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며 살아가야 되는데 어느 날 이 아들이 집 나가버렸어요.
집을 나가버리고 십여 년 동안 어머니에게 연락 한 번도 없습니다. 이분은 아들을 찾아보려고 다양하게 수소문을 해봤습니다만 찾을 수가 없어요. 집에 있던 모든 재산들 조금 조금씩 이제 낭비하기 시작합니다. 다 소모가 돼요. 먹고 살 게 걱정이에요. 어쩌든 그의 힘이 닿는 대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살아왔어요. 어느 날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교회에서 제자훈련도 받고 구역 예배도 드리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은혜를 받으면서 이제는 내 아들은 떠나도 내 남편은 떠났어도 우리 예수님을 나의 남편으로, 나의 아들로, 내 아빠로 생각하고 신앙생활해야 되겠다. 예수님과 더욱더 가까이 믿음 생활했습니다. 소득이 생기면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십일조 예물을 드려요. 교회 나오니까 교회 오면은 성도들이 격려해 줍니다. 집사님 잘 오셨어요. 집사님 보니까 행복해요. 집사님 보니까 배울 게 너무나 많아요. 교회 오니까 자꾸 격려하는 분위기들이 조성돼요. 세상에 나가서 이럴 때는 찌들린 삶, 힘든 삶, 이런저런 사람들에게 때로는 조롱을 당하는 삶도 살았지만은 교회 오면은 그런 삶이 없어요. 성도들이 서로 격려해주고 축복해줘요. 그래서 그분은 늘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육체의 삶이 고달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기도합니다. 찬송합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구역장님 오늘 구역예배 몇 시예요? 구역예배 드려요. 그분의 매일매일의 삶은 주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가요. 오늘 부른 찬송처럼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진 같은 고생이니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집사님은 늘 찬송을 부릅니다. 가족들은 나를 멀리해서 나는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가요. 내 일생 소원은 날마다 주 앞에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늘 찬송하며 기도하며 교회 와서 예배 생활하는 것이 그 삶의 최고의 행복이에요. 어느 날 아침 여덟 시에 흥분한 목소리로 전화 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아, 집사님 어쩐 일이세요? 목사님, 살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네요. 아니, 무슨 일이에요? 집 나간 아들님이 십 년 만에 어젯밤에 돌아왔어요. 아, 근데 놀라운 것은 나갈 때는 혼자 나간 놈이 들어올 때는 둘을 데리고 들어왔어요. 하나는 며느리를 데리고 들어왔고 하나는 손주를 달고 들어왔더라고요. 이게 바로 어머니의 마음이에요. 집 나간 아들 때문에 십 년간 집사님은 그렇게 마음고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십 년 만에 돌아온 아들 때문에 집사님은 너무나 행복해하고 기뻐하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그래요. 주님 앞에 돌아오면 주님은 과거를 묻지 아니하고 너무나 행복해하시고 기뻐하신단 말입니다. 그리고 집사님은 손주 재롱을 보며 믿음 생활하고 행복하게 살다가 이 년 만에 주님 나라에 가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집사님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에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더 가까이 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원해요. 문제가 있을 때 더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육체에 질병이 있을 때 주님을 더 가까이 하시고, 사람 때문에 시험 들어도 주님을 더 가까이 하세요. 그게 내가 사는 비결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에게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군대들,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자기 이름을 밝혀요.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참 이름도 희한한 이름이 있죠. 귀신 이름이 군대라고 그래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배경사에 의하면 두 가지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많은 군인들로 인하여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상처 가운데 있다가 어느 날 귀신이 그 사람에게 들어와서 군대 귀신이 들어갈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많은 사람들이 군인들에게 학살당하는 그 현장을 목격했어요. 그러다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군대 귀신이 그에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랑하는 부모나 형제가 군인들에게 유린당하고 짓밟히는 장면을 보다가 상처를 받아서 그 가운데에 귀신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뭐 어떤 해석을 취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군대라고 하는 귀신이 들렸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명합니다. 뭐라고 명해요? 귀신아 나가라. 귀신아 나가라 하고 명하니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떼에게로 들어가니 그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살하거늘. 아니 그냥 귀신이 나가버리지. 이 지역에 가장 소득의 근원이요 부의 상징했던 왜 돼지떼에게 다 들어가고 돼지를 다 죽게 만들어요? 여러분, 여기에는 구속사적인 성경의 깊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 돼지가 몰살당한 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거라사 주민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에요. 이들은 돼지를 키우는 데만 관심이 있을 뿐 주님을 배우고 믿는 일들 앞에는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주님에게는 관심이 없고 돼지 키우는 일에만, 재물을 모으는 일에만 관심이 있는 이 거라사인들을 보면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돼지떼를 한순간에 다 걷어가 보셨다, 걷어가 버리셨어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어요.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것은 내 인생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돼지를 키우는 것이 내 인생의 우선순위냐, 재물을 모으는 게 내 인생의 우선순위냐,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다가 주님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지면 하나님은 그 재물, 돼지떼를 몰살당하게 했던 것처럼 순식간에 다 걷어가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소유보다 우리 인생에는 주님이 더 최고가 돼야 되고, 우리의 분주함보다는 주님이 더 우선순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따뜻한 봄날이 왔습니다. 이 봄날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신앙에도 기적의 날개를 펴야죠. 봄은 영어로 스프링입니다. 여러분 서머고 spring, spring이, spring이라고 하는 영어는 번역하면 용수철이라는 거예요. 용수철은 뭡니까? 점프, 뛰는 거죠. 뛰는 거예요. 봄은 어떤 계절이냐? 우리의 신앙을 점프하는 겁니다. 뛰는 거예요. 돼지를 키우는 일에 우리의 시간과 환경을 몰두해버리면 주님은 어느 순간 사랑하는 자야, 나보다는 돼지가 우선순위가 돼버렸구나. 그러면 안 되지. 내가 순서 바꿔놓게. 내가 순서 바꿔줄게. 그러면 안 되지. 돼지떼를 일순간에 몰살시킨단 말이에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매일매일 직장에든 사업장에 있든 회사에 있든 운전을 하든 주님을 늘 묵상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묵상하면 돼지떼가 그냥 굴러 들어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돼지떼까지도 희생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돼지떼까지도 희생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것은 바로 뭐예요? 돼지떼가 더 중요하냐 사람이 더 중요하냐 할 때 돼지떼보다 더 귀한 존재가 누구예요? 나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란 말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존재가 바로 나란 말이에요. 나라는 존재를 성령으로 늘 거듭나고 충만해야 되는데 왜 나의 가치를 너무나 평가절하하고 상실감 가운데 살아가고 좌절과 절망 가운데 살아가느냐 그 말이에요. 주님은 돼지떼보다 어떤 재산보다 어떤 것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고 소중하게 여기셔요. 누구를? 여러분들을 소중하게 여기신단 말이에요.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 타이밍을 나에게 맞춰놨어요. 여러분들에게 맞춰놨어요. 아, 보세요. 지하철을, 전철을 타려고 해도 딱 전철 게이트에 서 있으면은 기차가 딱 오잖아요. 누굴 태우려고? 나를 태우려고.
버스 정류장에 가도 서 있으면 아, 버스가 와요. 누구 태우려고? 나를 태우려고. 세상에 그렇게 많은 집 가운데서도 내가 머물 집이 있어요. 하나님은 누구를 위하여 그 집을 지어놨느냐? 나를 위해서. 문화교회 이 예배당 누구 때문에 지어놨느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를 우리 하나님이 너무나 귀하게 여기시고 소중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나를 가볍게 생각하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돼지떼보다 더 존귀하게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 세상의 어떤 재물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존귀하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누구를? 나를. 이번 한 주간도 그래, 나는 복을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나는 축복의 통로다. 세상의 모든 타이밍이 나에게 맞춰져 있다. 이 믿음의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